자, 일단은 샵에 보시면 젠 seed pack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블루마, 그리고 세레니티, 타로플라워, 젠락. 어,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거 야, 돌덩이가 있는데? 그리고 히노마이, 그리고 메이플 애플. 야, 이런 식으로 여섯 개가 일단 나왔고요. 그리고 또 새로 나온 거 어딨어? 여긴가? 잠깐만. 이거 원래 있었던 거고. 아, 여기 아니고. 빰빰빰빰빰. 자, 여기서 여섯 개를 볼 수가 있고, 제 생각 여기 젠샵에 여기 있네. 젠 플레어, 그리고 소프트 선샤인, 스파이크 망고, 이렇게 세 가지 씨앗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이렇게 하면 다 봤네. 세 가지 나온 거 맞네요. 자, 반려동물에는 이제 키츠네 왜 다섯 개가 추가가 됐고요. 여기 보시면 이 젠샵에 또 있는 거죠. 젠 에그에서 어? 시바가 나왔네? 시바이누 나왔고 너무 귀엽다. 니혼 자루. 아, 여기서 일본 풍이네요, 이번에. 확실히 여기 니혼, 일본 적혀있고, 그 다음에 타누키, 탄초주루, 카파, 키츠네. 와, 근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영 점 영팔 퍼센트야. 대박인데? 이게 라쿤보다 이제 더 좋다는 그런 어 그런 게 유출이 됐었는데요. 일단은 생김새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바로 나와 있어. 와, 진짜 멋있게 생겼죠? 너무 갖고 싶다. 자, 그러고 근데 이거는 진짜 여기서도 못 얻어가지고 이 젠샵으로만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아니면 여기서 백사십구 로벅스 사고 뭐 뽑든지 이런 식으로 사실 수가 있어요. 자, 새로운 항목 젠 seed pack 아까 본 거고, 젠 에그 아까 본 거고, 젠 크리에이트 어 이것도 나중에 볼 거고요. 젠 놈 상자, 그리고 평온한 반려동물 돌연변이, 반려동물에게 평온한 돌연변이 적용하기 뭐 이런 게 있네. 다양한 돌연변이 스프레이 이런 것도 추가됐고요. 돌연변이가 새로 나온 거야. 저 뭐예요?
뜬뜬뜬뜬뜬뜬. 어, 파라다이스 에그 떴고요. 어... 오, 야, 돌연변이 또 나왔네. 트렌 트렌 이거 뭐라 이거? <clears throat>
Tranquil.
Tranquil. 오케이, 파파고의 힘을 봐서 Tranquil이라는 새로운 돌연변이가 또 나왔고요. 이게 이제 Tranquil 돌연변이를 붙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자, 다음에 이벤트.
정기철님 슈퍼챗 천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계찬이 전원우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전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자, 이벤트에서는 이제 Sun Aura, Crystal Beam, 그리고 뭐 다양한 거 이렇게 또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장품도 코스메틱 열다섯 개가 추가됐고, 여행 상인이 스프레이 상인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어, 스프레이 상인도 나중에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새 코드 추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코드 트란 뭐였지? 토리게이트. 어, 그리고 일부 날씨 가능성 조정됐고, 모바일에서 뭐 조금 유아이 크기 증가, 프리즘 과일에 표시되는 뭐 고정 무지개 아이콘, 그리고 뭐 고정 뿔 다이노시룸 평가 절하 버그, 그리고 막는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이게 일단은 끝인 것 같습니다. 어, 끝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어, 자, 그리고 이번 이벤트를 또 하는 방법이 어, 꿀 이벤트랑 조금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각이 되면 아까 영상 참고해드릴 <clears throat> 영상 보여드리듯이, 말이 안 나오네. 영상 보여드린 듯이 여기서 중앙에서 막 트랭클, 어, 트랭클이라는 무슨 이상한 영혼이 와서 제 농장에 이렇게 붙어요. 좀 찾아보자면 여기 적혀있죠? 어, Tranquil. 자, Tranquil을 이걸 얻어. 음, 농장에 여러분들이 붙으면 거래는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중앙에 와서 이 친구한테 이 Tranquil이 붙은 과일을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인 젠이 뜨죠?
어, 이것도 이제 아,
제트케이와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 멤버십 멤버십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음 잠깐만. 토마토 삼, 사, 오, 육, 칠, 칠? 나 아까 골 아까 골드 붙었나? 아, 골드 붙은 거구나. 어, 슈가애플은 원래 칠 점 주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등급에 따라서 점수를 주는 거야. Tranquil이 붙으면 음 이제 Prismatic이 칠 점이고 여기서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Divine 육 점, 그리고 Mystical 오 점, Legendary 사 점, 토마 이거 rare 삼 점, 이 점, 일 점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골드가 붙으면 플러스 이 점이 되고요. Rainbow가 붙으면 플러스 삼 점을 줍니다. 그러면 만약에 슈가애플에 Tranquil 붙고 rainbow 오면 총 십 점을 얻게 되겠죠. 본블은 팔 점 준다고요? 아, 여러분들 Bone Blossom은 또 새로운 등급이거든요. Prismatic보다 이제 더 좋은 등급이기 때문에 팔 점을 준다고 합니다. Bone Blossom 붙은 거 있나? Bone Blossom에 있다. 이거 이거 어, 너무 많이 붙었는데 이거 붙은 거를 Bone Blossom은 그 골드에다가 원래 기본이 팔 점이니까 플러스 십 점을 주겠죠. 잘 봐요. 자, 근데 여기서도 근데 잠깐만, never mind. 근데 여기도 주는 게 있거든요. 여기도 Take this plant가 있는데 어? 에? 아. 아, 아 여기는 이제 코인을 주네. 아, 이제 파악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두 개 다 줄 수가 있어요. 두 개 다 줄 수가 있는데 여기를 주면 나무가 자랍니다. 나무가 자라면 뭐가 좋냐? 이것들이 열려요. 트리가 지금 칠 타임이 unlock이 되면 어 풀린다고 돼 있죠. 이런 상품들이.
중딩이님 슈퍼챗 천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중딩님 천 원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천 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조금 골고루 올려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이 트리를 칠 레벨을 찍어야지 여러분들이 모든 상점을 다 쓸 수가 있어. 그리고 이게 뭐지? Pet Shard Tranquil. Calm your pet's mind and make it tranquil. 이게 뭐지? 음... 일단은 pet한테 돌연변이 붙이는 거라고? 아, 이게 pet한테 돌연변이 주는 것 같습니다. Tranquil이랑 넣은 거 그런 거 주는 것 같고요. Restock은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샵 리셋이 한 시간마다 되는데 이제 돈으로도 restock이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여기 보면 일단 하나 먹고 어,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이 돈이 계속 점점 올라가네요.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아, 이러면 리셋도 이게 초기화 되네요, 여러분들. Restock 누르면. 근데 이게 계속 돈이 증가가 되나봐. 음, 이런 느낌이구나. 그러면 이번 거 꿀팁은 여러분들 이제 등급 높은 애들로 많이 해놔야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잠깐만, 이거를 등급 높은 애들로만 일단 문망고도 넣고 저는 이제 슈가 애플로 이렇게 좀 해놔야겠는데? 어, 나한테는 이거 굉장히 좋은 굉장히 좋은 업데이트인데요? 아, 이거 그냥 harvest tool로 하면 되구나. 그러면
중딩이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중딩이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엠버릴리 드디어 떡상 까나?
엠버릴리도 좋은데 그냥 prismatic 이상이면 다 좋아요. 어, prismatic 이상이면 더 좋고 Bone Blossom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더 좋고. 그래서 어, 이런 것도 너무 갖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를 일단은 근데 잠깐만, 근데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봤을 때 이 젠플레어랑 소프트 선샤인 어 있으면 여러분들 굳이 이 나무 만약에 이게 필요한 거만큼 트리를 이제 깔아 어 트리를 이제 레벨업 시켜주면 되고요. 이제 seed pack이랑 이거는 주기 때문에 십이 포인트. 어, 팔십오 얻었다. 팔십오 얻었고, 저는 restock해서 일단 egg를 한번 뽑아봐야겠네요, 여러분. 시작했는데 뜬 거 없고 seed pack만 떴고. 어? 뭐야, 이거 삼십이네. Seed pack 두 개도 뜨네. 어? 떴다. 아, 근데 없다. 잠깐만, 그러면 음... 일단 tranquil tranquil 붙은 거 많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싹 다 일단 먹어야겠다. 이렇게 하고 음 이것도 egg 네 시간 십 분 걸려요? 이거를 또 사십칠. 야, 이- 일단은 삼십을 무조건 많이 모아야겠다. 일단 코인 많이 모아야겠는데, 여러분들? 어, 이거 젠 egg 키츠네 너무 갖고 싶다. 어, 키츠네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은 일단 잠깐만. 나무 업그레이드 하면 코인 준다고요? 그래요? 코인 얼마 줘요? 나무 업그레이드 하면? 이십 준다고요? 아, 나무 업그레이드 하면 씨앗팩도 주고 이십도 주고 한다고? 그럼 나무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긴 하겠네. 알도 줍니다. 음, 업그레이드해서 나무 주고. Who are you? 스테이지.